안녕하십니까. 믿고 보고 재미로 보는 짱짱군입니다. 이번에는 충북 보은군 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전광역시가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 세종시도 있네요. 보니까 말 많은 세종시. 자, 대전광역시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쭉 오는데 보면 상주시가 있습니다. 예, 위에 문경이 있고, 대전광역시하고 상주 사이에 보은군이 있습니다. 보은군청에서 남쪽으로 조금 내려오면 삼성면이 있습니다. 삼성면. 삼성면에 행정복지센터도 있고 여기 주민자치센터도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요만큼 떨어진 요 땅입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데 전국 어디라도 상관없습니다. 팔아달라고 아래 번호로 매물 접수 번호로 접수해 주시면 빠른 시일 안에 매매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도 많이 부탁합니다. 자, 국도길에서 요렇게 들어오면 만나실 수 있는 땅입니다. 예, 땅 바로 앞에는 세대수가 한 20세대 가까이 요 앞에 마을이 조그맣게 형성되어 있네요. 보니까. 자, 땅은 길쭉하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 길을 요렇게 끈트마리에 물고 있습니다. 잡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87m, 17m입니다. 자, road view로 요 앞에 한번 비춰봐 드리겠습니다. 웬일로 요 다 지나갔네, road view가. 자, 지금 이렇게 길게 물고 있는 땅인 것 같습니다. 예, 평수에 비해 갖고 그렇게 비싸지 않은 것 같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구매하셔 가지고 뭐 용도에 맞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그럼 팔아달라고 보내온 사진으로 잠깐 보시겠습니다. 지금만 road view 찍었는데 요 밭은 아닌 것 같은데 요 밭을 찍어 주셨습니다. 요 뒤에 요 산입니다. 요 산. 예, 요렇게 나지막한 산입니다. 잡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산에 올라가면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예, 이런 사진을 보내주셨네요. 보니까 필요하신 분은 구매하셔가지고 필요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앞으로도 대한민국 어디에 있는 물건이라도 콕콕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